내가 미리 다 계산을 했었어요. 수작 네 개를 응.
뭐 틀린 게 있으면은 여기서 바꿔서 다시 해드릴 수는 있어요.
퇴직소득세 경정청구한 사례를 알려드릴게요. 퇴직소득세 경정청구하여 오백이십오만 오천사백팔십 원 돌려받아요. 오늘은 퇴직소득세를 경정청구하여 오백이십오만 오천사백팔십 원 돌려받은 내용을 정리했어요. 그런데 경정청구를 하지 않으면 전혀 돌려받지 못하고 경정청구에 대하여 잘 모르면 제대로 돌려받지 못해요. 경정청구가 뭐냐고요? 간단히 말해서 세금, 내가 너무 많이 냈으니 돌려주세요 라고 당당하게 요구하는 거예요. 퇴직금 세금은 원래 근무기간 전체를 따져서 계산해야 하는데 중간정산 때마다 그 기간에 대해서만 세금을 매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러면 세금을 더 많이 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경정청구를 한 실제 사례를 일자별로 알려줄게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일 세무서에 경정청구 접수를 했어요. 유월 이십오일에 환급금 이백이십오만 구천팔백삼십 원이 입금이 되고 유월 이십육일에 국세청에서 카톡으로 문자가 오네요. 금액이 틀려서 환급금 통지서가 오면 이의 신청을 하려고 하는데 통지서가 오지 않네요. 칠월 이일에 세무서로 전화를 해서 통화한 내용 들어보세요.
내가 미리 다 계산을 했었어요. 수작업으로도 해봤고 저 국세청 그 저기 엑셀 파일 갖고도 해봤어요.
아, 그러세요?
네.
그러면은 글쎄요, 좀 내용을 알고 싶으시다는 게 잠시만요. 왜 어디서 달라졌을까요? 뭐 틀린 게 있으면은 여기서 바꿔서 다시 해드릴 수는 있어요.
네 개를 응. 네.
아, 그러면 제가 계산한 거를 오늘이나 내일 중으로.
네. 네, 네, 보내주세요.
칠월 삼일 세무서 담당이 퇴직소득세 지급명세서를 메일로 보내주었고 이후 몇 번의 통화를 하여 제대로 계산된 금액을 확정하여 칠월 사일에 퇴직소득세 지급명세서를 메일로 받았어요. 칠월 십일에 국세청 카톡으로 추가로 환급된다는 안내문을 받고 칠월 십오일에 이백오십일만 칠천팔백칠십 원이 입금되었어요. 만약에 경정청구를 하지 않았다면 전혀 돌려받지 못했을 것이고 경정청구 계산법을 몰랐다면 이백오십일만 칠천팔백칠십 원은 못 받았겠죠? 경정청구를 하여 돌려받는 금액은 유월 이십오일 국세환급금 이백이십오만 구천팔백삼십 원, 칠월 십오일 국세환급금 이백오십일만 칠천팔백칠십 원, 소득세에 대한 십 퍼센트가 주민세이므로 시정에서 칠월 칠일 이십이만 오천구백구십 원이 입금되었고 앞으로 이백오십일만 칠천팔백칠십 원의 십 퍼센트인 이십오만 천칠백구십 원이 입금될 예정이므로 합계 금액은 오백이십오만 오천사백팔십 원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세요. 세무서에 경정청구를 해야 해요. 잊지 마세요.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거. 다음 영상은 퇴직소득세 경정청구에 대하여 설명하고 경정청구를 할 수 있게 해줄게요.